오십견이란 무엇일까요? 의학 용어로는 유착성 관절낭염, 쉽게 얘기해서 어깨를 둘러싸고 있는 관절 주머니에 생기는 염증으로 인해서 어깨가 굳어지는 질환입니다. 저희 병원에 오신 오십견 환자분 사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46세 여자 환자분, 6개월 전부터 발생한 어깨 통증, 그냥 낫겠지 하면서 있던 중에 점점 팔이 안 올라가고 통증이 심해져서 다른 병원에 갔었습니다. 거기서 물리치료, 약물치료에도 악화되어서 저희 병원에 내원한 사례였습니다. 처음에는 전방거상, 내외회전, 즉 쉽게 말해서 앞, 뒤, 옆 전체 가동 범위의 절반 이하였으며 통증으로 수면 시에 깰 정도로 불편을 호소하였습니다. 우선 관절 주변에 유착된 곳을 풀기 위해서 주사치료를 시행했고 도수 운동치료를 통해서 단계적으로 풀어주기 시작했습니다. 통증 자체는 치료 시작 1, 2주 내로 호전되었고 이후에 꾸준한 도수 운동치료를 병행해서 관절 운동 범위의 90% 이상 회복하여 웃으시며 가셨습니다.